네, 저는 런던에서 분식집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조재호라고 합니다. 처음에 시작은 이제 핫도그도 팔고 정말 한국 분식처럼 핫도그, 김밥, 뭐 라면, 유부초밥 다양한 메뉴들로 시작하려고 이제 했는데 핫도그가 사람들이 막 핫도그 먹으러 줄을 너무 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제는 정말 핫도그 위주로 하는 정말 핫도그 가게가 됐습니다. 핫도그가 우리가 한 700명? 저희 한 700명 정도 오는 것 같아요. 저희가 오픈하고 이제 딱 1년 됐어요. 어저께가 1년이었는데 저희가 오픈하고 첫째 날, 둘째 날에 조금 한가했고요. 셋째 날부터는 줄을 서서 한 번도 줄이 끊긴 적이 없어요. 너무 고맙죠. 너무 고맙고 위치도 좋고 이제 외국 친구들도 한국에 대한 인식도 좋아지고 해가지고 한국 음식, 한국 문화 이런 데 관심이 많아지니까 더불어서 장사가 잘 돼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아, 너무 많이 느끼죠. 너무 많이 느끼고 한국 이제 핫도그 먹으면서 외국 친구들이 한국 노래를 틀어놓으니까 한국 노래를 같이 부르는 친구들 너무 많고, 심지어 여기 오는 이제 직원들까지도 이제 여기 BUNSIK 한국 식당 이런 데서 일을 해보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같이 이제 핫도그 만들면서 노래도 부르고 이런 것들이 너무 좋죠. 저희 거의가 외국 사람인 것 같아요. 90% 이상은 외국 사람. 런던에 이제 한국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이제 그래도 한인보다는 외국 친구들이 훨씬 많죠. 네. 스트리트 푸드, 이제 분식, 저희가 어렸을 때 먹던 그런 데 대한 향수는 항상 있죠. 아무리 맛있는 걸 먹어도, 좋은 식당 가서 밥을 먹어도 떡볶이, 뭐 순대 이런 생각은 정말 평생 하면 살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핫도그가 예전에 어렸을 때 엄마 따라 이제 뭐 시장 가면 힘들고 하니까 엄마가 핫도그 손에 하나 쥐어주고 같이 막 돌아다니는 그런 기억들이 많은데, 아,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런던 시내 한번 해봐야겠다. 그렇게 해서 이제 핫도그를 해서 이제 오픈하게 된 거죠. 아, 뜨겁죠, 뜨거워. <laughs> 너무 좋아죠. 너무 좋아요. 예. 1호점에서는 핫도그 위주로 팔아요. 저희 2호점에서는 정말 라면이 많이 나가고요. 라면 같은 경우는 저희가 또 선정을 또 신라면을 했어요. 또 신라면도 잘 나가고, 그리고 김밥도 잘 나가요. 김밥도 잘 나가고, 그러면 유부밥 이렇게 해놓은 것도 잘 나가고.
저도 지금까지 여기서 이제 장사를 계속 해오면서 현지화를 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저희가 이제 분식을 하면서는 현지화를 시키는 것보다 이 사람들한테 우리가 한국 음식이 뭔지를 보여주자, 오히려 거기에 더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소스 같은 경우는 잘 나가는 것 중에 하나가 불닭 소스예요. 정말 매운 거. 막 케첩보다도 오히려 더 많이 뿌려 먹고. 그래서 한국적인 게 더 좀 세계화가 되어가는 게 아닌가. 핫도그도 그렇고 뭐 소스 매운 것들은 제 어렸을 때 기억 속에 매운맛, 솔직히 그 맛으로 했어요. 계속 먹어보면서 이렇게도 만들어보고 저렇게도 만들어보고. 저희가 2호점에서는 치킨 튀김 같은 거 그런 것도 하려고 하고 있어요. 3호점부터는 정말 저희가 이제 그 고구마 튀김, 야채 튀김, 오징어 튀김 뭐 이런 것도 이제 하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브런치마다 조금 이제 컬러를 돌려버려요. 근데 저는 이제 분식이 사람들이 분식하면 핫도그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분식하면 한국 스트리트 푸드, 한국의 시장 같은 데 가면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 그렇게 사람들한테 인식을 해주고 싶은 거지, 분식하면 핫도그 이렇게 접근하고 싶진 않아요. 차이나타운 여기 바로 옆이에요. 차이나타운 하면 사람들 다 알아요. 다 아는데 한국 사람들이 관광객들이 오면 그래도 뭐 한국 스포도 있고 한국 화장품, 한국 음식점도 있고, 그렇게 해서 조금 이 거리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시작했던 거죠. 런던이 워낙 또 코스모폴리탄 하니까 정말 뭐 각 나라 음식들이 다 있고, 오늘 저녁에 나 가서 뭐 먹지? 뭐 타이 음식을 먹을까? 한국 음식을 먹을까? 일본 음식을 먹을까? 정말 다양하고, 말 그대로 이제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그 특색을 가지고 잘해야 손님들한테 선택을 받고 좀 오래 롱런할 수 있는. 똑같은 재료도 내가 시간을 조금 더 들여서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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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예를 들어 런던 시내에서 사면 엄청 비싼 것들이 있어요. 근데 런던 조금만 밖으로 나가면, 차 타고 1시간만 나가면 똑같은 것도 싸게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회사 이익으로 돌리지 않고 이제 손님들한테 전가를 시켜서 먹을 수가 있는 거죠. 핫도그 너무 좋아하지만 저는 떡볶이 더 좋아합니다. 저 때는 이제 학교 마치면 딱 나가면 그 앞에 아줌마들이 나와가지고 큰데 여기다가 떡볶이를 계속 이렇게 해요. 그러면 애들끼리 앉아. 그때 뭐 50원 해서 계속 오뎅 먹고, 그 기억이 근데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떡볶이는 아직도 정말 자주 사 먹어요. 한국 가도 도착하면 첫날 딱 사 먹는 게 떡볶이. <laughs> 네, 저희가 지금 계획 이미 다 세워서 내년에 이제 한 5개 정도로 하려고 그러는데, 그리고 내년 말에는 저희가 이제 런던 외곽에 맨체스터 쪽으로 오픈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맨체스터까지 하면은 내년에 6개 더 하는 거죠. 네. <laughs> 아니.
젊은 친구들이 많이 와요. 여기 있는 이제 영국 친구들도 이제 많이 오는데, 이 친구들이 지금부터 꾸준히 먹어가면 저희도 김밥도 팔고 뭐 라면도 팔고 핫도그도 팔고 이렇게 하면서 이 친구들이 정말 이제 나중에 30대, 40대 돼서 야, 이거 한국 음식인데 야, 이거 먹어봐, 너무 맛있어. 한국 음식이 영국에서 대중화되는 게 목표입니다. 나의 분식이랑 다섯 글자. 저도 이제 어렸을 때 이제 막 이런 핫도그 이제 먹던 기억이 있고, 어린 시절 꿈? 저 외국에서 모든 이렇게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요.
제 다음 질문이 실제로 분식을 평소에 얼마나 드시는지.
<laughs>
자주 드십니까?
자주 먹어요. 자주 먹어요. 예. 한 달 내내 쓰는 돈 중에 식비가 제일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식비를 줄여야겠다 해서 요식업을 시작했습니다. <laughs>